현재 중국에서 한국 보고 계엄령으로 인해 나라가 어수선하다는 말이 돌고 있는 가운데 자기들은 한국보다 안전한 나라라면서 중국에 많은 여행을 오길 바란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실제 중국에서는 최근 무비자를 실행하면서 전세계 많은 이들을 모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경제 문제 때문이며 중국은 많은 외화를 벌어들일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중국 움직임과는 딴판으로 정작 한국에 벌여놓은 일 때문에 난리가 났다는데요. 중국 현지에서 들려오는 소식에 뜻밖의 한국 내 중국인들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중국 내 한국인들이 이만 채가량의 아파트를 구매했는데 이게 심상치 않아졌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에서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국면으로 흐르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는데요. 차원이 다른 형태의 부도 경고음이 들려오고 결국 한국까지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중국인들이 외국인 신분으로 한국에서 사들인 이만 채에 대한 충격적 의견이 나왔다는데요. 미국이 유례없는 강달러로 전환을 하면서 세계 각국은 엄청난 위기를 맞고 있는 국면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중국은 동북아시아에서 일본처럼 금리 인상을 제대로 하지 않을 것으로 파악됩니다. 관계자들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올리지 않는 국가가 거의 없는 상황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일본은 그렇다 치지만 일본과 함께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던 스위스조차 금리를 올렸다는 것입니다. 자칫하다가는 강달러에 말려서 물가 상승이나 여러가지 상황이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동조하는 것입니다. 한국도 현재 미국과 금리가 역전된 상황이긴 합니다만 어쩔 수 없이 금리는 계속 올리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나 지난 팔월 중국 중앙인민은행은 오히려 금리를 나홀로 내리는 모습을 연출한 바 있습니다. 전세계 경제에 동조하면서 밸런스를 잘 맞추는 중국에서 이것은 매우 이례적인 상황입니다. 특히나 중국이 금리를 계속 낮추게 되면 자칫 물가 급상승의 우려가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수입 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소비가 위축되며 국민들의 불만이 고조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나홀로 금리 인하 조치는 당장의 물가 상승보다 훨씬 심각한 사안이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바로 중국의 경제를 떠받치고 있는 부동산이 얼어붙어 이에 중국이 조치에 나선 상황인 것입니다. 중국 경제를 유지하고 소비를 진작시키는 것은 다름 아닌 부동산의 효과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에서는 작년 헝다 사태 이후에 처음 보는 형태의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계자들은 시진핑의 과도한 충성을 맹세한 지방정부에서 모든 게 비롯되었다고 지적하는데요. 지방정부에서 대대적으로 건설 경기를 띄워서 경기 활성화 숫자를 맞추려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지방 관리들이 시진핑에 잘 보여 출세하고 중앙으로 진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까지는 중국 정부가 건설 경기를 살리면 거의 곧바로 회복이 되었는데 지금은 사상 최초로 중국 정부가 무슨 수단을 동원해도 해결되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에서 부동산 경기가 이렇게 망가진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집을 짓다가 건설사가 부도가 나서 건축이 멈춰버린 것이 매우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집을 구매하고 나서부터 집이 건축해 들어가는 선분양 지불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국에서는 비슷한 형태가 있긴 하지만 한국은 최근 대부분 서울 신축은 없어서 못 팔 정도였죠. 그러나 중국은 헝다 사태가 터진 뒤로부터 많은 건축회사들이 부도 위기에 처한 상태입니다.
특히 헝다는 사실상 부도 상태라고 하는데 이것을 다만 아직 부도 처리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헝다가 부도가 나면 중국 경제 전체가 무너져 내릴 정도로 심각한 사안이기 때문에 중국 정부는 헝다를 중국의 각 지방성들이 맡아서 알아서 회생시키라고 지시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나마 재정이 받쳐주는 지방에서는 헝다에서 짓다 마른 아파트를 계속해서 짓고 있는 상황이고, 일부 재정이 부실한 지방은 헝다가 계속 파산 상태로 남아있고 더 이상 아파트 건설이 진행되지 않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문제는 이렇게 아파트 건축이 멈춘 것이 중국 전체에 속출하고 있다는 점이며, 동시에 집을 구매한 사람들은 건설이 중지되었어도 대출을 계속 갚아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국 계약 방식에 따라서 그들은 건설회사에 그대로 이자까지 돈을 지급하고 있는 것이죠. 중국 국민들은 건설도 안 되고 있는 아파트에 돈을 납부할 수 없다며 운동이 벌어졌으며, 바로 이 대출 보이콧이 걷잡을 수 없이 중국 전역에 퍼져나가 버린 상황인 것입니다. 국제신용평가사 에스앤피에 따르면 대출 상환 보이콧이 약 천오백 달러, 대략 이백조 원이 넘는다고 추산합니다. 또한 일부 전문가들은 드러난 것만 이백조 원이고 제이 금융권과 사금융까지 하면 오백조 원 이상도 추산합니다. 따라서 상황이 여기까지 오자 이제 중국 정부에선 일단 곧바로 금리를 내리는 정책을 썼습니다. 중국 정부는 대출을 더 해주겠으니 은행에서 돈을 빌려 집을 사는 것을 장려한 것입니다. 보통 이렇게 중국 정부가 금리를 내리고 대출을 장려하면 지금까지는 대부분 경기가 살아났습니다. 중국이 부동산 경제라는 것이 바로 어떻게든 정부가 맘 먹으면 살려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미국 강달러와 중국의 뿌리 깊은 부동산 부채 문제로 제대로 돈맥경화가 온 것입니다. 아무리 정부가 돈을 대출한다고 해도 사람들이 집을 구매하지 않는 단계가 처음으로 와버린 것입니다. 중국 정부는 아무도 집을 안 사자 중국의 고위 공무원들에게 집을 몇 채씩 살 것을 강요했습니다. 그런데 공무원들이라도 집을 사면 조금씩 경기가 풀릴 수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이조차도 안 통했습니다. 급기야 중국에서는 다른 성에서 와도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도록 제도를 변경까지 했으며, 기존 주택을 팔면 내야 하는 소득세까지 감면하는데 베이징같이 부동산이 비싼 곳은 수천만 원가량의 이득입니다. 따라서 현재 중국은 쓸 수 있는 모든 조치를 총동원하며 부동산 경기 띄우기에 올인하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중국 신화망 등에서는 역대급 부동산 정책이 나왔다며 그만큼 중국이 절박하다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부동산 전문가들은 중국 상황의 개선이 상당히 어렵다고 보는데요. 우선 중국 자체적으로 파악한 그림자 금융 부채 규모만 일경 사천조 원에 달하고 있다는 것으로 중국 지방정부와 건설회사들이 돈을 수혈받더라도 자체적으로 이 부채를 해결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중국 전역의 상당 부분 대출이 되더라도 건설 현장이 그대로 방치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불과 일, 이 년 전만 해도 중국은 부동산 투기를 잡으려고 강하게 옥죄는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즉 중국은 부동산이 과열되면 투기 단속을 하니 언제 돌변할지 모른다는 의구심이 커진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중국 국민들의 부동산 심리는 완전히 얼어붙었고 온갖 부양 정책만 난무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중국 부동산 가격 폭락을 불렀으며 많은 이들이 집을 잃고 신용 불량으로 치닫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에서 대거 아파트를 구매한 중국인들이 날벼락을 맞은 상황인데요. 이들은 외국인들이 대출 규제를 받지 않는다는 점을 활용해 한국에서 고가 아파트를 사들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십오억 이상 대출이 불가하지만 중국인들은 외국인이라 오히려 돈을 대출했고 잔금을 냈습니다. 보통 중국에서는 집을 한두 채씩 사는 게 아니라 네 다섯 채씩 사는 게 투자하는 사람들의 모습인데요. 이들은 중국에서도 대출을 받아 한국 집을 구매했고 한국에서도 대출을 받아 이중으로 구매한 것입니다. 결국 한국의 아파트 가격을 올려놓은 원인 중 하나가 된 것이 중국인의 부동산 구매였던 것이죠. 아파트 가격이 폭등하니 이자를 많이 내는 것이 결코 큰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 본토에서 이런 일이 터지자 이들도 급히 매물들을 처분해야 하는 상황에 다다른 것입니다. 한국도 이제 부동산 하강기가 시작되지만 중국이 매우 급한 상황이기에 돈을 회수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한국 정부는 올해 들어서 외국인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제한을 하고 단속할 의지를 밝혔습니다. 결국 중국인 부동산은 더욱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급매가 나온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중국 부동산이 경색되고 회복하지 못하면 중국 자본이 대거 빠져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계 주요 도시에서 중국인들이 가격을 올려놓은 다음 빠져나가면 폭락하는 것을 반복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차원이 다르게 중국 본토의 경색이 왔기 때문에 그 속도나 규모가 크고 빠를 것으로 판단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에서도 부동산이 자칫 경착륙하게 되는 하나의 위험 요소로도 거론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한국도 금리가 계속 오르기 때문에 전체적인 하강 국면인데 중국 자본 이탈에 이중 충격이 오는 것이죠. 일각에서는 중국인들이 지금까지 이만 채를 구매한 것이 그리 큰 영향을 주지 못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만 일부 채널에서는 아파트 단지에서 가격은 한 채만 고가로 거래되어도 그게 시세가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한국 부동산 시장에서 중국인들이 올려놓은 가격에 영향력을 무시하지 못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빠져나갈 때도 가격을 급격하게 다운시키면 그 충격을 고스란히 한국에 받게 되는 셈입니다. 가격을 올려서 수많은 영끌족들을 양산시키더니 이제는 중국 부동산 경색으로 최악의 국면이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중국에서는 역대급 부동산 경색이 일어났고 중국 정부는 사상 최대의 부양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그러나 뿌리 깊은 부채의 중국 부동산 시장이 과연 회복하게 될지 회의에 찬 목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있던 해외 자금도 모두 미국으로 빠져나가면 중국은 사면 초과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중국은 현재 역사상 가장 힘든 경제적 국면에 직면해 있다고 전합니다. 중국의 경제는 사실상 팔십 퍼센트 이상 부동산으로 떠받쳐 왔는데 이것을 국가에서 수월하게 통제해 왔습니다.
부동산이 불경기가 오더라도 국가에서 장려하면 다시 부동산 경기가 불붙는 모습으로 전환됐습니다. 그러나 헝다 사태 이후 중국 부동산은 완전히 침체기로 들어섰고 국민들은 정부를 믿지 않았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봉쇄로 인해 생업을 잃은 이가 많아지고 중국 정부에 대한 불신이 더욱 깊어진 것도 이유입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중국 경제는 부동산 불황이 매우 극심하게 다가와 경제 파탄이 난 상황입니다. 게다가 지금까지 세계의 공장으로 늘 해외 자금이 유입되면서 경제 활성화를 띠던 중국입니다만 이 역시 코로나로 인해서 대부분의 해외 기업들이 크게 중국을 불신하게 되며 탈중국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무조건 봉쇄, 폐쇄 명령을 하니 기업들이 중국에 살아남기가 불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은 외자 유치는커녕 자본 탈출이 일어났고 부동산까지 돈맥경화가 크게 온 상황입니다. 이럴 때 유일한 방법은 중국 정부에서 돈을 찍어 미국과 같이 유동성을 공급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이렇게 되면 결국 미국과 같은 인플레이션이 오고 빈곤층이 많은 중국에는 치명타이기 때문에 중국 정부는 돈을 찍는 것은 그야말로 최후의 마지막 카드라고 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다 보니 중국 내부에서는 이제 전 세계에 꿔준 돈이라도 빨리 회수해야 하는 실정인데요. 바로 일대일로 사업으로 인해서 전 세계에 뿌린 막대한 자금이라도 빠르게 회수해보자는 것입니다. 시진핑은 중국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대외 정책으로 일대일로를 시행했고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그러나 시진핑에 충성하기 위한 관리들이 사업성이나 상대방 국가의 상태도 파악 안하고 마구잡이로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과 같은 경제 혹한기에는 중국의 국력을 오히려 크게 약화시키는 독약이 된 셈입니다. 두 번째는 앞서 논의된 대로 공산당 관리들이 중앙정부에 잘 보여 출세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결국 중국의 경제 위기가 오자 이렇게 해외에 대출해준 돈을 회수 못한 것도 뼈아프게 된 것입니다. 현재 일대일로 정책도 중국 코로나 봉쇄로 인해 제대로 노동자조차 파견 못하는 실정인데다가 아프리카에서는 중국 때문에 국가가 아이엠에프에 손을 벌리게 생겼다며 반중 정서가 가득했습니다. 일부 국가는 아예 대통령이 나서서 중국에 돈을 갚지 않겠다고 폭탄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한국이라면 국가의 인프라 사업을 믿고 맡길 수 있다는 생각에 단독 협상권을 줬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협력을 한국과 진행하면서 국가 인프라를 개선해 나갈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